엔솔바이오사이언스가 사 일 미국 스파인바이오파마사와 퇴행성디스크질환 치료제 피투케이의 적응증 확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총 계약 금액이 이천백오십삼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선급금이 육십구억 사천칠백만 원이고요. 그런데 연구개발이 중단되거나 품목 허가에 실패할 경우에는 계약이 해지될 수 있습니다. 이번 연구의 핵심은 피투케이의 추가적인 적응증을 확대 개발하는데 성공하느냐 마느냐의 문제입니다. 엔솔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해 순손실 백십삼억 삼천만 원을 기록했고요. 자본총계는 마이너스 오십사억 원입니다. 유동부채도 백이십억 팔천만 원이 있고요. 급한 불은 선급금으로 끄겠습니다만은 제품 개발에 성공하느냐의 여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날 공시는 장 종료 이후에 발표됐습니다. 주가는 전날보다 삼 점 오구 퍼센트 오른 육천육십 원에 마감했고요. 거래대금은 일억 원에 그쳤습니다.